자, 팔 강의 주제는 React Router입니다. 어, 라우터라는 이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방법을 볼 건데, 어, 요걸 보기 전에 여러분이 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줘야 되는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 자, 먼저 SPA 방식이라는 것부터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Single Page Application이라고 하는데, 페이지가 여러분 이제 하나를 가지고 하나의 페이지로 어, 여러 화면을 나타내기란 쉽지가 않겠죠. 자, 에스피에이라는 거 좀 보기 전에 우선 전통적인 웹 어플리케이션부터 좀 볼게요. 전통적인 웹 어플리케이션 방식은 페이지가 여러분 그냥 필요하면은 계속 하나씩 만들어내면 돼요. 그쵸? 그래서 인덱스 일 번 만들고 인덱스 이 번 만들고 삼 번 만들고 사 번 페이지 만들면 바로바로 각각의 페이지를 여러 개 만드실 수 있고 multi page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각각의 화, 화면에서 어, 서버, 우리 뒤쪽에 만들어지는 이제 자바 코드 서버와 통신을 하면서 내가 화면을 다른 페이지로 뭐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뭐 결과를 다시 이제 redirect 이용해 가지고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거나 어, 이런 형태의 다중 페이지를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이런 형태가 multi-page application이에요. 그래서 request 요청 들어가면은 페이지 하나 갖고 오고, 그 다음에 뭐 post 요청 들어가면 다시 페이지 하나 갖고 오고, 가장 쉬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였어요. 에스피에이는 어, 자, SPA 방식은 음, 아, 자, 조금 더 여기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multi-page life cycle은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플리케이션은 어, server side rendering 방식이라고 하는데 음, server side rendering SSR 방식이죠. 그 요청이 들어가면은 이 문서를 서버에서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뭐 index JSP 파일 만들 때 그 파일 어디 안에다 만들었었어요? 서버에다가 만들었었죠. 그러면 브라우저 클라이언트에서 index JSP 좀 보여줘 라고 요청이 들어오면은 서버에서는 그 index JSP 파일을 찾아가지고 다시 클라이언트로 넘겨주는데, 서버 여기 이제 서버에서 갖고 있는 파일을 전부 다 해석을 먼저 해가지고 해석을 다 처리하고 이 처리가 완료된 결과물을 다시 클라이언트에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 이렇게 전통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방식은 파일의 해석을 우선은 누가 해요?
서버가 담당을 하죠. 파일 자체를, 파일 자체 해석을 서버가 담당을 하죠. 그래서 서버 사이드에서 렌더링을 거친다라고 해서 에스에스알 방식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index 제이에스피에다가 여러분이 막 제이에스피 문법으로 막 마구마구 막 뭔가 휘갈겨 놓으면은 그게 브라우저에서는 막 반복문으로 작동하고 그랬었잖아요. 그쵸? 음. 이게 전통적인 어플리케이션의 방식이었어요. 근데 single page application은 에스피에이 방식은요, 서버랑 통신을 하는데 일단 무조건 다 에이잭스예요. 어. 폼 방식으로 데이터를 넘기거나 받고 그런 게 없고요. 어떻게? 에이잭스 방식으로 데이터를 요청하고 그 데이터를 데이터만 받아오면 그 받아온 데이터를 화면에서 다시 처리하고 화면에서 다시 처리하고 부분 부분 어, 바꿔 쓰고, 자, 이런 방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라고 부르냐면 에스피에이, 이 React의 기본적인 이 아키텍처 방식은 씨에스알 방식이라고 해요. 클라이언트에서 에스알, client side rendering 방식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클라이언트에서 다 그리죠, 화면 자체를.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장점도 있고, 어, 뭐 비교 정도만 일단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에스에스알 방식 같은 경우는 사용하기가 편하고, 그 다음에 뭐 중요한 데이터 같은 것들도 노출을 잘 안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 씨에스알 같은 경우는 어, 화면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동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유엑스로 나타낼 때 사용자 경험을 좀 고려를 할 때 뭔가 이제 색다른 그런 이제 경험들 또는 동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바탕에 어, 형태를 좀 나타나게 해줄 수 있는 장점을 좀 갖고 있죠. 음. 그리고 이제 multi-platform, 이 씨에스알 방식에서 React 같은 걸 사용하면 이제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의 어, multi-platform 둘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어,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제공을 해주기도 해요. 어, React Native 같은 걸 사용을 하면. 자, 단점이 있습니다. 이 에스피에이 방식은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처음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무조건 이제 에스피에이가 좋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여러분 요즘 유튜브가 많이 발전을 하면서 아, 막 누가 저런 거 쓰냐, 누가 막 기존의 multi-page 방식, 뭐 방식을 사용을 하냐, 아이 뭐 React가 최고다 그런 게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잘못된 어떤 말들은 여러분이 잘 걸러 좀 들으시길 제가 권고를 좀 드리는 편인데, 무조건 React가 최고인 건 아닙니다. 에스피에이 방식은 엄청난 단점을 하나 갖고 있어요. 뭐냐면 일단 규모가 커지기 시작하면은 처음에 이제 스타트가 걸릴 때, starting이 스타트 걸릴 때 이 클라이언트에서 필요한 파일들 다 조합을 시킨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규모가 커진다 그러면 처리해야 될 것, 처음에 처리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 많아지고 처음 진입할 당시에 막 로딩만 몇십 초가 막 걸리게 돼. 엄청난 시간 소비가 일어난다 이거죠. 그리고 그렇게 시간 소비가 많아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요청이, 새로운 요청이 들어가서 화면을 다시 막 그리거나 처리할 때 비어있는 화면으로 그냥 처리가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로딩이 되기 전까지는 화면이 아무것도 안 뜨죠. 그쵸? 그래서 결국엔 어, 이 치명적 단점 때문에 작은 어플리케이션 처리하기는 굉장히 유용한데, 예를 들어 뭐 간단한 주문, 뭐 커피 주문하기 이런 거 만드실 때는 에스피에이가 더 좋기는 한데, 규모가 엄청 커지는, 기능이 엄청 많아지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어찌됐건 에스에스알 방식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야 돼요. 어찌됐건. 자, 에스에스알 방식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 React 하나만 가지고는 사용을 할 수 없고, 또 다른 어떤 특정 라이브러리들, 뭐 예를 들어 Next.js 같은 라이브러리를 붙여가지고 아예 서버 형태로 돌아가게끔 이제 설정을 해서 복잡한 설정을 해가지고 뭐 사용을 하거나 어, 이런 느낌으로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바뀌긴 바뀌어야 돼요. 규모가 커지면요. 규모가 커지면요. 자, 요거는 어, 제가 한번 공부해 와서 여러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한 백 페이지 정도 돼요. 백 페이지. 책 설정하는 것만 백 페이지 정도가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laughs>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음, 언젠가 나중에 이제 뭐 여러분이 뭐 회사에 들어갔는데 조금 더 부가적인 방식으로 어, 에스에스알 바-, 그 시-, 뭐 React나 Vue 같은 걸 에스에스알 방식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을 거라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점이 하나 더 있죠. 뭐냐면 페이지를 여러분 하나만 가지고 사용하다 보니까 여러 페이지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우리 React 같은 경우는 여러분 app 닷 제이에스 요 하나에서 출발을 하죠. 그리고 만약에 뭐 어떤 변화가 있다? 그러면 이 화면 자체를 다 지운 다음에 다른 화면으로 아예 전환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멀티 페이지를 나타낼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하나 있는데 멀티페, 마치 multi-page처럼 동작을 하게끔. 자, 그 라이브러리가 뭐냐? 바로 React Router예요. 음, 브라우저 주소에 따라서 다양한 페이지, 다양한 어, component를 보여주도록 처리해주는 기능을 제공을 해줍니다. 자, 사용 이유를 제가 밑에 적어놨어요. 방금 드렸던 말을 그냥 적어 놓은 건데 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어, 에스피에이의 씨에스알 방식으로 사용을 한다. 하나의 페이지만 사용을 하게 된다. 나타내기가 매우 까다롭겠죠. 자, 에스피에이이지만 라우터라는 걸 사용해서 여러 페이지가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필수예요. 여러분, 라우터는 필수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라우터를 사용하면 이게 실제 multi-page가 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이 기존에 사용하던 어, 전통적인 방식처럼 느끼게끔 전통처, 전통적인 어플리케이션 방식처럼 동작하는 형태로 어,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을 하려면 이제 부가적인 라이브러리 설치가 필요해요. 어, 그래서 새롭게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건데 어, 라우터 하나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 할게요. 어, 여기 add라고 하셔도 되는데 install로 하셔도 되는데요. 어, 자, 일단 우리 기본 만들어 놓은 이 프로젝트는 이제 잠깐 닫아 놓고 서버는 좀 끄시고요. 자, 상위 폴더로 올라가세요. 여기 안에서 하지 마시고 제발. 요 안에서 하시면 여러분 난리 나겠죠? 네, 제발. 어. 상위 폴더로 하나 올라가신 다음에 프로젝트 하나 새롭게 만들 겁니다. 어, npm create 뭐 react app이라고 하고요. 음, 자, 이름을 뭐 라우터라고 할까요? 잠깐. 기존 명칭이 네. 자, 이렇게 이름 짓고 시작을 합시다. 어. npm create react router. 자, 하나 생성을 할게요.
어, 자, 만들어졌네요. 만들어지셨으면은 이제 폴더를, 음, 폴더를요, 여러분. 이거는 뭐 자유롭게 사실 선택하시면 되는데, 둘 다 보고 둘 다 관리하시려면 뭐 폴더 경로를 여기로, 여기로 잡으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뭐 라우터만 보고 싶으면은 예, 여기 들어가셔서 잡으셔도 돼요. 둘 다 보시려면 여기 잡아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하나씩만 보실 거면은 여기 들어, 잡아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원래 이제 프로젝트의 최상위 루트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항상. 어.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여기 들어가서 여기 이제 React Router라는 폴더로 잡아놓고 쓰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 나름대로 편한 대로 하세요. 자, 터미널 열고, 자, 일단 잘 되는지 실행부터 해봅시다. npm start 해가지고 이제 새롭게 하나 켜볼게요. 어, 자, 잘 되는 것 같고요. 어, 확인했으면은, 음, 자, 이제 라, 라우터를 부가적으로 설치를 할 거예요. 어, 라우터 설치를 합시다. npm install 뭐 react router dom이죠? 어, 어, 그러네요. 자, 요렇게 명령문 쳐가지고 라우터 하나 설치를 합시다. 자, 설치가 완료된 것 같아요. 자, 설치가 되면 여러분 package json에 이제 변화가 왔겠죠? 네, 여기 보시면은 아, React Router 돔이라는 육 점 일사 버전 어, 추가가 됐을 거고, 모듈, node module에도 자동 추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React Router를. 자, 이런 명령문은 여러분 잘 정리를 좀 해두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이제 라우터 이용해서 우선 페이지부터, 주소 경로에 따라 페이지부터 나눠볼 건데, 가장 첫 번째 여러분 하셔야 될 거, 최상위 파일, 어, index 제이에스에서는 browser router라는 걸로 app 닷 제이에스 component를 감싸줍니다.
자, 무조건 여기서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최상위 index 제이에스에서 app component를 browser router라는 걸로 감싸요. 자, 그 다음에 각각의 페이지를 한 세 개 정도 만들 거예요. 세 개의 component를 만들고 그 다음에 상위 component, app component에서 route라는 어, component를 이용해 가지고 요청을 분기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각각 요청별로 화면이 띄는 거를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한번 예제 코드를 한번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라우터 폴더 안에 이제 라우터라는 속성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 router에서 path라는 속성은 URL 주소의 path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element라는 속성에는 component를 갖다가 집어넣어요. 슬래시 요청 들어가면은 home component를 보여주게 하겠다예요. user 요청 들어가면 user component를 보이게 만들 수 있고 info 요청 들어가면은 info component 보이게끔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첫 번째, index. 자, 필요 없는 파일부터 조금 지울까요? 자, app 씨에스에스 날려버리고, 자, app 제이에스 일단 깔끔하게 다 지울게요. 깔끔하게 지우고, 자, 로고 씨에스브이 파일도 좀 지워버리고, 뭐, 이 정도로 갖고 있읍시다. 아, 이것도 지워버리고. 자, 그 다음에는 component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어, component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는 여러분 파일 세 개를 만들어 주세요. 어, 첫 번째는 home 제이에스라는 파일 하나, 두 번째는 뭐 <coughs> user, 아, info 제이에스 하나, 자, 세 번째는 뭐 user 제이에스 하나, 이렇게 세 개를 만들게요. 자, 각각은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 뭐 방법 아시죠? function home 만들고 export default까지만 해줍니다. 자, return 자, 이렇게 하나 만들고, 그다음에 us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user, 자, 뭐 이렇게 해주시고, info 페이지도 동일한 형식으로 자, 이렇게만 지정을 해줍시다. 자, 현재 지금 페이지가 세 개가 있어요. component 세 개가 있는데, 자, 원래 원래 저희는 이 셋 중에 뭐 세 개를 다 하나의 페이지에 넣어서 이제 app 닷 제이에스에 사용을 했었죠. 자, 근데 이제 라우터를 이용하면은 각각의 페이지를 어, 여러분이 따로따로 이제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라우터는 설치를 했으니까 음, 자, 우선 index 제이에스 최상위 루트로 갑니다. 최상위 루트에서는 어, 자, 이 React strict mode만 조금 여러분 일단은 뭐 빼놓고요. 자, 빼주시고 app 닷 제이에스를 browser router라는 걸로 묶어주세요. browser router 해서 app 닷 제이에스를 묶어요. 자, app 닷 제이에스 안에 그 browser router로 묶여 있으면 이 browser router 안에서는 어, 라우터의 기능을 쓸 수가 있어지거든요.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당연히 이제 import까지 예, 넣어줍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이제 app 닷 제이에스로 가볼까요? 자, app 닷 제이에스에서는 이제 라우터를 분기를 시킬 건데 뭐 규칙이에요. routes라는 component 안에서 routes component 안에서 route라는 component를 사용을 합니다. 복수형 안에 단수형.
자, route에는 path와 element라는 속성이 있어요. Path, element. 자, path에다가는 이제 주소 경로를 집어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슬래시 경로가 들어오면은 element 속성에 보여주고 싶은 component를 연결해요. 자, 슬래시 들어오면은 홈 화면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Import. 자, 마찬가지로 info라는 요청 들어오면은 info component와 연결을 할 거예요. 자, user 요청 들어오면은 user component와 연결을 할 겁니다. 자, path 경로와 여기 element 잘 보시고 import 잘 보시면 저 route 설정이 끝났어요. 자, 되셨으면 일단 이제 켜봅시다. 우리 npm start 이용해서 서버를 가동을 시키고 어, 자, 우선 local localhost 삼공공공, 그러니까 root path로 들어오면 이제 root path 전 진입을 했을 때 가장 첫 번째 메인 페이지가 보이네요. 홈 화면이 보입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 이제 주소를 좀 바꿔볼 거예요. 슬래시 info라고 하셨을 때 info, 자, info 페이지가 보이면 되고, 자, user라고 했을 때 user 페이지가 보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화면 분기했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이 라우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좀 다양한 이제 방법들 또는 다양한 문법들을 하나씩 볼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무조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 자, 라우터 안에서 다른 페이지 이동을 하실 수 있는데, 자, 그 페이지 이동을 할 때 A 태그가 아니라 링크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링크. 자, A 태그를 못 쓴다는 건 아니에요. A 태그 사용하면 여러분이 다른 서버 같은 곳으로 이제 뭐 넘어갈 수 있는 건데, 라우터 안에 주소로 뭐 파라미터를 넘기거나 이동을 할 때는 이제 A 태그가 아니라 링크라는 component 이용해서 이동을 해요. 링크 속성에는 to라는 속성이 있어요. Link to.
자, A 태그가 이렇게 변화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href가 to로 바뀌고 그 다음에 A 태그가 링크라는 component로 바뀌어 들어갑니다. 자, 요거부터 먼저 페이지 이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홈 화면으로 잠깐 이제 가볼게요. 음, 자, 홈 화면에다가는 요 각각의 이제 뭐 info나 user로 이동할 수 있게끔 ul li를 하나 좀 만들어 볼까요? 자, li 안에 여러분이 이제 a 태그 사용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어, a 태그 사용을 하시면 아마 경고문이나 아니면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게 될 거예요. 자, 이 a 태그는 뭘로 바뀌냐? 링크라는 component로 바뀌어요. 자, import 넣으세요. 주석 a는 링크로 바뀝니다. 자, 뭐 회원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할게요. 여기 회원 페이지라고 좀 적어 놓을 거고, 뭐 두 번째는 자, 뭐 info 페이지라고 합시다. info 페이지. 자, 이렇게 세 개 정도만 일단 만드세요. 그 다음에 to 속성에다가 라우터의 경로를 집어넣어요. 라우터의 경로. 자, 예를 들어 회원 페이지는 지금 이제 슬래시 user죠. 절대 경로 user 여기, 그쵸? 음. 그러면 나는 이제 뭐 user 페이지로 갈 거다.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나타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user로 갈 거죠? 일단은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info 페이지 슬래시 info네요. 어, info로 가고 싶으면은 to 자, info 해서 a 태그 대신 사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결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홈 화면으로 잠깐 가 보시면은 음, 뭐 회원 이동, 회원 페이지, 회원 페이지, info 페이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쵸? 자, 잘 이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